반갑습니다. 배가 고파 죽겠다. 반갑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먹고 사는 유퉁이가 배가 고파 죽겠다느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양산에 있는 재앙아 보라,
재앙이.
성림에 사는 재명아 보라, 저쪽 사는 우원식이 보고 있나? 자, 트럼프가 보고 있다.
아멘.
만세!
만세!
한 번 더 만세!
만세!
자, 저를 따라 하십시오. 일주일 동안 기도를 하면서 저는 오늘 결단을 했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냐? 유퉁이 생일날입니다.
아멘.
다시 한번, 오늘이 무슨 날이냐? 유퉁이
생일날.
예, 수많은 분들이 유퉁티비 댓글에다가 전광훈 목사님의 손을 잡고 자유통일당과 함께 대한민국의 썩은 정치를 다 갈아엎고 북미 빼고 다 바꿔라는 명령에 오늘 유퉁이가 유퉁의 딸 열세 살 미미와 함께 자유통일당에 입당했습니다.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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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주여.
두드리라 문이 열리고 구하라 얻을 것입니다.
아멘.